안녕하세요, 신시아입니다. <laughs> 오늘은 오랜만에 <laughs> 베란다에서 티타임, 커피타임을 같이 하고요. <laughs> 오랜만에 베란다에 있는 식물들 좀 보여드리려고요. 너무 그동안 베란다가 추워가지고 안 보여드렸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베란다가 아주 아주 더러웠습니다. <laughs> 지금도 그닥 그렇게 깨끗하지는 않지만 얼마 전에 그 방송 쪽 PD님께서 <laughs> 저희 집을 제가 직접 영상을 찍어가지고 보내드리면 그쪽에서 편집해주는 방식으로 아침 프로그램에 한 꼭지를 제가 장식을 했었는데요. 장식을 한 건지 망쳤는지 <laughs> 아무튼 SBS에 언제 또 그렇게 저희 집이 나가보겠어요. 그래갖고 치웠어요. 치웠는데 한 치우고 일주일 만에 이렇게 정신이 없어졌습니다. 그 이유는 약간 따뜻해져서 저희 집에 이제 마루에 있는 식물들을 조금 이쪽으로 데리고 온 애들도 있고요. 원래 여기에 있었던 아이들도 있고요. 그리고 <laughs> 얼마 전에 또 이렇게 토분이 많아졌습니다. <laughs> 이제 봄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이제 여기 플라스틱 포트에 있는 아이들을 예쁜 토분에다가 옷을 입혀주면은 또 기분이 좋아지는 가드닝을 할 수가 있겠죠. <laughs> 그래서 오늘은 저랑 커피 한잔 하면서 어울리는 토분을 한번 골라보고요. 베란다에 있는 식물들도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양파, 놀래 이렇게. <laughs> 양파는 저희 집에 완전 표범 같죠? 이제 많이 컸어요. 양파가 4kg가 됐어요. 그 전에 제 손보다 작았거든요. 진짜 많이 컸어요. <laughs> 요즘에는 화분도 많이 안 엎어요. <laughs> 덩치가 크니까 식물 선반에 못 올라가요. <laughs> 아무튼 저랑 수다도 살짝 떨면서 식물 보여드릴게요. 아단소니는 얼마 전에 추워서 제가 안방으로 들여놨다가요. 낮에는 햇빛 좋으면은 다시 베란다에 놔두고 햇빛을 보여주고 그래요. 근데 얘도 진짜 빨리 자라는 편이라서 제가 친구들 엄청 잘라주고 그랬는데도 이렇게 너무너무 예쁘게 잘 자라주고 있어서 몬스테라 종류 필로덴드론은 진짜 너무 해자인 것 같아요. 너무 예뻐. 너무 예쁘고 너무 순둥하고 이 종류별로 몬스테라 종류별로 다 모으고 싶은데 진짜 비싼 게 많더라고요. 대왕 아단소니 같은 거라든지 진짜 오블리쿠아라는 거는 또 이제 구멍이 엄청 큰 애들이 있어요. 그런 애들은 또 엄청 비싸더라고요.
그래도 저는 그냥 이 몬스테라로 우선은 만족하고 있고요. <laughs> 아단소니 너무 귀엽습니다. 아단소니 강추요. <laughs> 진짜 키우기 쉬워요. <laughs> 그리고 제가 얘는 아디안텀인데요. 되게 좋아하는 고사리인데 겨울에 베란다에다 놔뒀더니 잎이 다 떨어지고 너무 못생겼었거든요. 그래서 한동안 안 보여드렸는데 요즘에 너무 못생겨서 안방에다가 잠깐 놔뒀더니 새이파리가 또 이렇게 나왔어요. 너무 귀엽죠? <laughs> 이 새이파리를 진짜 실제로 보여드려야 되는데 아디안텀 진짜 예뻐요. 가격도 착한 편이고 저는 핑크 아디안텀을 너무 갖고 싶은데 그건 요즘에 수입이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핑크 아디안텀 파는 데 있으면 저한테 알려주세요. 그거는 잎이 핑크색으로 물들거든요. 진짜 예쁘더라고요. 고사리는 고양이들이 먹어도 독성이 없는 식물이기 때문에 양파가 가끔 뜯어먹습니다. 양파가 뜯어먹지. <laughs> 에버잼도 못생겼는데 제가 말랐던 이파리들 다 잘라줬더니 새로 다 이파리들이 다시 나오고 있어요. 에버잼도 진짜 순둥순둥한 아이예요. <laughs> 양파가 완전 숲속의 표범이 됐네요. <laughs> 그리고 이거 되게 재밌는 건데 제가 딸기 씨를 작년 봄에 설향? <laughs> 맛있는 딸기가 있길래 그 씨를 흙에다가 묻어놨었어요. 그랬더니 발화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1년 동안 이렇게 이파리를 키웠는데 꽃이 안 펴요. 그래갖고 물어보니까 아주 좀 길고 넓은 화분에다가 심어줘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벌써 이렇게 뿌리가 밑에 나왔어요. <laughs> 비료도 많이 줘야 되는데 제가 좀 안 챙겨준 게 있죠. 얘는 그냥 파종이 돼서 알아서 이렇게 나왔는데 이파리가 너무 귀엽죠. <laughs> 딸기 꽃도 너무 예쁘던데 핑크색도 있고 하얀색도 있던데요. 근데 제가 화분 여기저기에다가 막 딸기씨를 뿌려놔가지고 막 여기도 딸기가 있고 저기도 딸기가 있고 막 여기저기에 다 있어요. 요즘에 낮에는 햇빛이 잘 들어오면은 그렇게 춥지 않아서 베란다에서 이제 분갈이도 해줄 때도 있고 식물들 돌봐주는 시간이 예전보다 늘어났어요. 이거는 오리 여인 행주인데요. 너무 귀엽죠? 행주로 쓸 수도 있고 이렇게 컵받침으로도 써도 예쁘더라고요. <laughs> 얼마 전에 이제 따뜻해져서 시아데아 고사리도 너무 자리를 거실에 많이 차지해가지고 베란다로 데리고 왔는데요. 베란다도 얘가 좁네요, 이끼가. <laughs> 진짜 부동산 킬러 고사리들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더피는 예전에 고사리 얘가 너무 덩치가 커져가지고 예전에 베란다로 왔어요. 예전에 베란다로 왔는데 여기서도 엄청 잘 자랐죠? 화분이 안 보일 정도로 컸습니다. 물도 안 챙겨줬는데 아주 고사리들이 베란다 추운 데서 아주 잘 자랐어요. 그래서 더피도 잘 살아있고요. 솜사탕 고사리는 예전보다 아주 추운 베란다에서 훨씬 예쁘게 잘 자랐습니다. 이 이파리 보세요. 되게 귀엽죠? 얘 솜사탕 고사리 맞나 모르겠어요. <laughs> 저도 선물 받은 애라서. 근데 얘 너무 예쁜 것 같아. 얘는 하엽도 그렇게 많이 지지 않고 그래서 아주 순둥순둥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랄리아도 너무 커져가지고 일로 왔어요. <laughs> 침엽수들 보여달라는 분들이 많았는데 제 침엽수들은 여기 베란다에서 잘 자라고 있습니다. 얘 너무 예쁜데 얘한테 찔리면 너무 아파가지고 안쪽에 넣어놨어요. <laughs> 얘도 분갈이 안 해줬어요. 무서워. 분갈이 하기엔 너무 커서 조금 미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넉줄고사리. 쟨 진짜 조화처럼 어쩜 저렇게 잘 자라나 모르겠어요. 넉줄고사리 잘 자라고 있고요. 보스톤 고사리도 너무 잘생겼어요. 제가 <laughs> 이 보스톤 고사리는 너무 잘 자라가지고 저번에 여름에는 정말 더 예뻤었거든요. 지금도 나쁘진 않지만 약간 하엽이 많이 생겼어요. 추우니까. 이 보스톤 고사리 너무 잘생겨갖고 제가 공유고사리라고 별명 <laughs> 지어줬는데 하엽이 좀 많이 생겨요. 그래가지고 청소하는데 조금 힘든 고사리입니다. 하지만 잘생겼어요. 공유고사리. <laughs> 이름이 공유가 아니라 제가 좋아하는 배우인 공유를 닮아서 공유를 닮은 공유 보스톤 고사리. <laughs> 그리고 요즘에 무늬가 얘가 사라졌죠. 스파티필름인데, 무늬 스파티필름인데 지금 무늬가 사라졌어요. 다른 분들 사진 보니까 무늬 스파티필름 무늬 사라진 분들 되게 많던데요. <laughs> 해가 없어서 그런 것 같아요. 햇빛 더 많이 내려쬐면은 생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예전에 율마 드렸던 애가 엄청 컸어요. 저는 침엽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이유가 성장세가 너무 느린 거예요. <laughs> 근데 잊어버리고 물만 좀 잘 챙겨주고 있다 보면은 이렇게 또 엄청 커지게 된답니다. 저 율마를 제가 한 15,000원 정도 주고 산 작은 아이였는데 지금은 중품 정도가 됐어요. 어제 보니까 밀라논나님의 유튜브를 보니까 할머니거든요. 패션계에 계신 할머니인데 그분 집에는 30년 된 화분이 엄청 많더라고요. 막 40년 된 화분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진짜 거대해지면서 너무 멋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저 율마를 계속 길러서 아들 장가 갈 때까지 집에서 길러보려고요. 저 죽을 때까지 길러보려고요. <laughs> 죽지마 율마야. <laughs> 큰 나무가 되렴.
그리고 저 여인초같이 생긴 아이는 극락조인지 여인초인지 아직도 알 수 없는 아이예요. 저희 언니네 집에서 한 뿌리 파온 앤데요. 저희 언니 말로는 극락조라고 하는데 극락조랑 여인초가 참 구분하기 어렵습니다. 극락조라고 믿고 싶어요. 저 그림은 제가 아크릴 물감으로 그린 거예요. <laughs> 조금 더 큰 그림 그리면은 좋을 것 같아요. 어울릴 것 같죠? 그리고 올해 동백 농사는 제가 좀 망한 것 같아요. 동백들이 꽃을 안 피우고 있습니다. 여름에 제가 비료를 안 챙겨줬어요. <laughs> 너무 더웠잖아요, 이번 여름에. 그래가지고 그냥 물만 주는 것도 너무 힘들었고 여름에 특히 해가 없었어요. 너무 장마가 길어가지고 해가 없었더니 동백들이 꽃이 한두 개 정도 피고 그냥 끝나더라고요. 그리고 제일 꽃이 많이 피는 향동백은 저희 언니 줬거든요. 언니가 안 죽였나 모르겠어요. <laughs> 그리고 여기 얘는 미역같이 생겼죠. <laughs> 얘는 블루스타펀이라는 고사리예요. 진짜 어렵지 않은 고사리거든요. 그래서 얘도 진짜 고사리 이 겨울 내내 블루스타펀도 이 추운 베란다에서 잘 견뎌냈습니다. 제가 알보 같은 그렇게 구하기 쉽지 않고 비싼 식물들 위주로 집에 거실로 들이다 보니까 여기 남아있는 아이들이 고사리하고 이제 극락조 이런 좀 흔한 식물들이 여기 남게 됐어요. 그리고 동백도 그렇고 침엽수도 그렇고 고사리는 여기서 잘 버틸지 몰랐는데 너무너무 잘 자랐어요. 그리고 겨울에 고사리는 그냥 여기서 계속 길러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정도 저희 베란다에 그렇게 많은 식물들이 많지 않습니다. <laughs> 이 정도 있고요. 이제 토분을 한번 골라볼까요? 토분을 골라보려고 하는데 이게 요즘에 새로 나온 블리스볼에서 나온 그린 초록색 크기 섞인 토분이에요. 되게 터프하게 생겼어요. 여러 가지 세 가지 색깔이 섞여 있는데 매달 신상을 내놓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또 갖고 싶게 만드시는 블리스볼입니다. 2월 달에는 또 핑크색 크기 섞인 거를 파시던데 <laughs> 득템해야겠죠? <laughs> 이 홍등화도 제가 이렇게 그냥 커버팟에다가 넣어놔가지고 분갈이 안 해줬거든요. 얘도 빨리 키우려면은 토분에다가 분갈이 해주면 좋을 것 같아서 얘는 어디다가 하면은 어울릴지 한번 찾아보려고요. 얘 크기는 딱 요 정도가 좋을 것 같은데요. 요 정도?
이렇게 여기에 어울릴 것 같은데요. 뭔들 <laughs> 아무데나 어울릴 것 같은데요. 이거 여기다가 분갈이 해주고, 키르키는 아프리카 쪽 식물이고 구근 식물이더라고요. 그래서 물 많이 주면 안 된다 그래서 빨리 통풍이 잘 되는 통기성이 좋은 토분으로 옮겨주면 좋을 것 같아요. 구근 식물은 그렇게 큰 토분에 심지 않아도 될 것 같더라고요. 물을 많이 안 주기도 하고 과습에 약하니까 얘는 조금 더 작은 데다가 심어주겠습니다. 여기 동그란 거 괜찮을 것 같은데요. 근데 이게 동그란 거 예쁘기는 한데 이게 물이 조금 덜 빨리 마르는 것 같기도 해요. 그러면은 얘는 어디가 다 심을까? 좀 더 작은 데가 필요할 것 같은데요. 저 빨간색 토분도 어울릴 것 같은데 빨간색 토분에다 한번 심어볼까요? 얘는 요렇게 빨간색 토분이랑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조금 더 고민을 해볼까요? 여기도 괜찮아요. 이거 예쁘다. 이것도 세 가지 색깔이 섞인 토분인데 여기에다가 심어주면은 얘가 약간 덩쿨성으로 자라는 애라서 밑으로 좀 처지면서 자라면 좋겠는데 위로 올라가면은 올라가면 올라가고 <laughs> 어쨌든 살아주기만 하면 되는 애라서 이거 귀여운데요? 여기에다가 분갈이 해줘야겠어요. 그리고 핑크스팟. 핑크스팟. 너무 귀여워 얘. <laughs> 오자마자 지금 새 잎을 내고 있어요. <laughs> 얘는 어디다가 심어줄까요? 얘는 저 핑크색 있는 데다 심어줄까요? 여기 핑크? 약간 핑크 마블 있는 여기다가 심어줄게요. 여기다가 심어주면 예쁠 것 같아요. 뭔들 <laughs> 여기다 심어줘야겠네요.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리고 이것도 하나 자랑해야지. 두갸르송 그린 링팟인데요. 이거를 <laughs> 진짜 저는 못 가질 줄 알았거든요. 근데 짜자잔! <laughs> 제가 이미랑의 식물수다 123회에 초대 손님으로 초대를 해주셨어요. 그러면서 이제 물론 출연료도 주셨지만 <laughs> 훌륭한 사은품도 주시더라고요. 이미랑의 식물수다에 트위터라든지 이메일로 사연 보내시면은 이 그린 링팟, 두갸르송 그린 링팟 선물 받으실 수 있어요. 이거 보세요. 여기 밑에 이런 나뭇잎도 있어요. Made in Korea죠. 너무 예쁘죠? 글씨체가 이게 사진으로 볼 때보다 실물로 볼 때가 훨씬 예쁘거든요. 이 블리스볼 이렇게 항아리 모양의 팥도 있어요. 여기에는 이제 좀 늘어지는 종류의 아이들을 좀 심어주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주 멋지게 생겼습니다. 귀엽죠? <laughs> 이 슈퍼컬을 수경 재배하고 있는데 물이 조금 흘려서 <laughs> 뿌리도 많이 나왔길래 얘도 어디다가 심어주려고 해요. 얘는 어디가 어울릴까요? 이 비정형 블리스볼 토분에다가 심어주면 어울릴 것 같아요. 이렇게 심어줘야겠네요. <laughs> 그럼 더 잘 자라겠죠? 이렇게 저랑 <laughs> 커피도 한잔 마시면서 제 베란다 구경도 하셨는데요. 오늘은 수다를 또 떨다 보니까 시간이 길어졌네요. <laughs> 여러분들도 예쁜 식물 이제 분갈이할 준비하시고 계신가요? <laughs> 여러분들 겨울에 식물 못 사서 토분 엄청 쟁겨 놓으신 거 알아요. <laughs> 이제 토분 쟁겨 놓으신 거 있으시면은 분갈이를 신나게 하시면 됩니다. 예쁜 식물 만들어 갖고 같이 식물수다 나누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저도 분갈이에서 또 다음에 예쁜 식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